다만 허황된 일은 피하고 자신이 노력한 만큼 보상을 받을 수 있는 해이니 이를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 너랑 좀 안 맞네, 운세가. 너는 한방.
아, 고허황인데.
그러니까 <laughs> 일확천금 이런 거 노리는데.
일확천 결국엔 빌보드 1위 오래 안 되는 거야?
예, 안 되네요.
아, 나 그래미까지 좀 바라봤는데.
그렇지.
그리고 재물은 무리하게 <laughs> 일확천금을 노리거나 팔자에 없는 재물을 탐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심란하지 마.
힘나지 마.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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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심란한 밤 시즌 3의 마지막을 맞아서 예전에 했던 얘기를 한번 진짜 지켜보자.
네. 네.
그래가지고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예, 지금 저희가 한 천안쯤 맞죠?
보이려나? 어두워, 너무. 네, 맞아요.
6시쯤에 만나가지고 그때부터 쭉 걷기 시작해가지고,
네. 이거 모르고 혹시 지금 뭐 하냐고 생각하시는 분 <laughs> 계실까봐 지금 심란한 밤 오프닝이고요.
예, 오프닝이에요.
저희가 국토대장정을 영배랑 저랑 둘이 하겠다라고 얘기했던 적이 있어서 오늘 시작했습니다.
맞아요. 아, 근데 어떤 분이 12시간 걸은 거 치고는 헤매가 잘 돼 있다고.
아니, 아직 우리 지금 걸음 너무 빠른 것 같아.
<laughs> 걸음이 빨라?
지금 아침부터 <laughs> 걸음 지금.
<laughs> 그러면 제가 하나 좀 들어갈게요. 제가 자주 보던 게 있거든요.
아, 네. 뭔데?
나 잠깐만 쉬었다 가야겠다.
아, 아우.
아, 나 진짜 너무 힘들어. 아, 나 발에 물집, 아.
바늘 갖고 왔어?
바늘, 이거 무조건 물집 터트리고 가야 돼.
그거 터트려야 돼.
어? 아, 잠시만요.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아, 구독자분이 <laughs> 힘내라고 응원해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네. 아, 뭐 앉으셔도 돼요.
어디요?
괜찮습니다.
여기 논밭이에요.
<laughs> 아, 저쪽에서 길 건너에서 우연히 만난 구독자분이 차 태워주신다고 해가지고 괜찮다고 저희 걷는 걸.
아, 저 건너에서, 거절해야, 예.
네, 저희가 걸어갈게요.
너는 근데 그런 유튜브도 봐. 와.
<laughs> 봐야 돼.
어제 좀 무섭다.
그러니까 옆에 조심하세요.
너무 어둡다.
여기 보세요. 여기 고랭지 배추죠 이게?
예.
예, 고랭지 배추가. 야, <laughs> 그러게 강원도지 그거.
강원도라고 할걸. <laughs>
아, 천안에는 고랭지 배추가 안 나요? 아, <laughs> 알겠어요. 아, 그렇구나. 예. 맞다. 나도 듣고 보니까 그냥 배추다. 그냥 배추.
그치. 그냥 배추지, 그냥 배추.
갱배추. 예. 저는 근데 잠시만 이쪽으로 와보세요. 이쪽, 저 이 스태프분 진짜 칭찬해드리고 싶어요.
왜요?
12시간 걷는데, 와, 이거 신고 여기까지 오셨어요.
그래. 맞아. 오.
<laughs> 아우, 이분도. 아우, 아, 예, 고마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막 소리 지르시네, 막. 심란한 밤! 막 이러면서, 예.
네.
아, 이제 끄라고, 이제 저, 막 저희 스텝 차가 나오고 이런가 봐요. <laughs> 더 들어가면. 그러면 이제 이걸 끄고,
저희가 오늘 첫 번째 숙소 도착한 거거든요.
예, 아, 여기 이제 이걸 끄고, 심란한 밤 유튜브 채널에서.
네. 저희 만약에 혹시 방송 시작이 안 되면 저희 쓰러진 겁니다.
그러니까, 아, 지금 다리 너무 아파.
네. 그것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리가, 다리 떨리는 거 봐라, 이거.
아, 힘이 너무 없다.
잘 들리네요. 너무 힘들다. 오늘 몇 킬로 걸었냐고요?
몇 킬로일까?
제가 이거 한번 찾아볼게요. 걸음수 나오는 어플이 있거든요. 한번 찾아볼게요.
150?
가만히 있어. <laughs> 다 들키니까 가만히 있어. 아, 94km 걸었네요.
몇 킬로? 아, 100킬로 안 되네. 아, 그럼 좀 더 가다가 잡을걸.
네, 한 세종까지 갈 걸 그랬다.
세종까지 갈걸.
자전거로 왔으면 우리가 5시간이면 올 거리를
자전거가 5시간이나 걸려요, 여기?
<laughs> 그렇대요.
우리 무슨 수로 이 시간에 여기까지 온 거예요?
<laughs> 안 걷고 열심히 걸었으니까 그렇지.
아, 그지?
아, 근데 힘들긴 힘들다, 그지?
너무 힘들어요.
아,
네. 저희 지금 너무 꼬질꼬질해서 씻고 싶은데.
진짜 매주 심란한 벌 모자 쓰고 와놓고 <laughs> 국토대장정에 이렇게 예쁘게 하고 앉아서 <laughs> 꼬질꼬질하다고 하니 어떻게 그동안 매주. 어쨌거나 심란한밤 시즌3의 막방이 왔어요.
네, 맞아요.
마지막을 절대 허투루 보낼 수 없다.
네.
잠깐!
이 냄새는?
2025년에 태양이 떠오르는 냄새? 아, 떴어.
2025 냄새? Smell of 2025?
이번에 무슨 해지?
뱀?
뱀의 해다.
오, 무서워.
스네이크의 아, 뱀 무서워.
뱀 무서운데.
무섭게 잘 됩시다 우리 모두.
네.
무서울 정도로 잘 돼버리자고.
무서우리만치 여러분 잘 되세요.
그러자.
주위에서 다 무서워할 만큼. 그 와중에 또 우리 신년 운세를 봐놨대요. 2025 신년 운세 권정열. 2025년은 운의 흐름이 다소 평온한 해로 신중한 결정과 현실적인 관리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오.
주변과의 관계는 안정적이고 외부에서 특별한 도움이 크게 필요하지 않지만 큰 어려움은 없을 겁니다. 좋네요.
좋은 거지.
네, 좋네요. 재물은 2025년 재정적으로 비교적 좋은 흐름이 이어지는 해로 고민이
재물은 아, 이대로 이어지면 아, 진짜 계속 부자네.
해결되면서 새로운 계획과 운용에서 긍정적인 결과가 나올 것입니다. 전반적으로 좋은 흐름이 있으나 자금의 유입과 지출이 빈번함으로 수익 관리뿐만 아니라 지출 관리도 신경 써야 됩니다. 마치 저한테 하는 얘기 같네요. 네.
좋습니다. 제 운세도 한번 볼까요?
네.
전반적으로 좋은 기운이 흐르는 시기로 진행하는 일들이 원활하게 풀릴 가능성이 큽니다. 과거의 문제나 고리도 빠르게 해결하는 것이 중요하며, 오, 활동적이고 과감한 태도가 유리한 해입니다.
나랑 반대네.
오, 그러네. 너는 무리한 결정을 하지 말라 그랬잖아. 다만 허황된 일은 피하고 자신이 노력한 만큼 보상을 받을 수 있는 해이니 이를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 너랑 좀 안 맞네요, 운세가. 너는 한방.
아, 고허황인데.
그러니까 <laughs> 일확천금 이런 거 노리는데.
일확천 결국엔 빌보드 1위 오래 안 되는 거야?
예, 안 되네요.
아, 나 그래미까지 좀 바라봤는데.
그치.
그리고 재물운! 25년 재물운은 전반적으로 긍정적이며 재정적으로 좋은 흐름을 보일 해입니다. 무리하게 <laughs> 일확천금을 노리거나 팔자에 없는 재물을 탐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큰 수익을 기대하기보다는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 미치겠다.
근데 어쨌거나 우리 둘 다 좋다.
좋네요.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저희 둘의 궁합을 봐주셨대요.
그러니까요.
그 전에 간단하게 이름점의 궁합부터. 권정열, 고영배. 권정열, 고영배를 했을 때 91점.
이게 이름점이에요.
아, 권정열이 고영배를 91만큼 하트하고요. 다음, 그다음 고영배가 권정열을 사랑하는 만큼은 헉! 그러니까 네가 나를 91만큼 좋아하고 내가 너를 71만큼 좋아한대.
차이가 많이 나네? 계열밖에?
너는 다 좋은데 집착이 있어.
좀 있지.
그 20점은 내가 봤을 때 이걸로 보면 돼. 네가 나를 불러내는 것과 내가 너를 불러내는 것.
아, 나 씨.
올해는 제가 좀 더 자주 불러낼게요.
네, 부탁드릴게요. 네. 71점은 좀 이 정도로 사랑할 거면 사랑하지 마. 차라리 미워해.
이런 게 너의 집착이야. 71도 점수야.
그렇긴 하지.
그럼 자, 그리고 요걸로도 봐줬어. 그러니까 이거는 방금 건 이름점이고, 예, 읽어드릴게요.
아, 이게 궁합이고 친구 궁합.
한 사람이 대부분 <laughs> 주도하는 관계인 것 같네요. <laughs> 아, 좋네요.
좋은 말이네.
예.
누가 주도하는 걸까요?
그건 아까 이름점이 교차 검증으로 알려주지 않았을까요?
<laughs> 아, 열받아. 아, 씨.
<laughs> 짝사랑 전문가.
와, 진짜 기분이 진짜 안 좋다. 와, 아니, 이상하게 내가 이거 하지 말라고 하고 싶더라고.
집착 좀 버려. 나도 다른 사람들도 좀 만나자.
내가 이렇게 사랑하는데 이렇게 원하는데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바라만 보는데도 내가 그렇게.